야, 백희, 네가 왕 봐.
아, 씨발. 아, 일단 불 붙이고.
야, 이렇게 쉽냐?
야, 너 껌 나왔냐?
왕 보라니까. 너 어차피 담배도 안 피잖아.
야, 너 또 숨긴 건다.
Go sense 나의 색깔 Let's go sense 너의 색깔 파티에 놀아봐 오늘 밤 Let's go sense 놀아당당.
아이코스 히츠 연초처럼 피우기입니다. 이 히츠는 아이코스를 피우기 위해 나온 그런 담배인데요. 확실히 좀 작죠? 보시면 확실히 일반 담배보다 짧은 걸 알 수 있죠? 이렇게 불을 붙여서 피워본 결과 확실히 이 아이코스는 불 붙여서 피우라고 만든 담배가 아니에요. 탄맛도 안 나고 아주 고소한 담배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꼭 아이코스로 피우시길 바랄게요.
뭐 진짜 멋쟁이들은 담배 5개씩 피는 거야. 알았어? 이제부터 오늘부터 5개씩 피는 게 유행이야.
어떻게 피우는지 알려줄까?